이천이십오 년 민간임대주택 종부세 오늘부터 이렇게 달라진다. 공시가 십이억 이하 비과세 총정리. 왜 민간임대주택 종부세 지금 주목해야 할까요? 오늘부터 국세청이 합산 배제 안내문을 발송하며 공시가격 십이억 원 이하 비과세라는 파격적인 완화 소식이 전해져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당신의 세금 부담 확 줄어들 수 있습니다. 이번 종부세 완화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가장 큰 변화는 공시가격 기준 상향입니다. 기존 구억 원에서 십이억 원 이하 주택까지 종부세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둘째, 매입 임대주택의 등록 기준도 완화되어 더 많은 주택이 혜택 대상에 포함됩니다. 과거 등록 임대주택도 일정 요건 충족 시 소급 적용이 가능해졌습니다. 셋째, 이 혜택을 받으려면 오는 구월 삼십일까지 반드시 합산 배제 신청을 해야 합니다. 홈택스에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으며 관련 서류는 국세청 안내문을 참고하세요. 이번 종부세 완화는 민간임대주택 소유자의 세금 부담을 크게 덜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 혜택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월 삼십일 마감 기한을 꼭 기억하세요. 매일 일 분 만에 부동산 정책과 경제 소식을 이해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고 종 모양 알림을 켜주세요.